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 뜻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 뜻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날 정케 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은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6장 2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출애굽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붙잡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실은 그렇게 거룩하고 정결한 백성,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위에 든든히 선다라고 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은 성막을 지으라라고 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백성들을 다시 하나님과의 계약 공동체로 온전히 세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광야 생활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기간을 허락하시는데, 그중 성막이야말로 그들이 누구이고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내산에서 내려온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 백성 가운데 머무실 성막을 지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성막은 백성들에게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상기시키는 상징물이기도 하였습니다. 특별히 그들의 행렬의 중앙에 성막을 세움으로써 그들은 하나님이 항상 자신들과 함께 하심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매번 위기의 순간마다 그들은 일어서서 성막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성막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전히 하나님이 백성이 되어갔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성막을 이루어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각자 소유 가운데에서 주님께 바칠 예물을 가져오라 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어 성막을 만드는 데에는 꽤 많은 것들이 필요하였습니다. 그러나 광야길에서 그런 물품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쉽지 않은 일이었지요. 그런데 놀랍게도 백성들이 마음의 감동을 받고 스스로 스스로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예물을 드리기 원하여서 나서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예물을 하나님께 바치고 손과 발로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믿음의 상징인 성막을 지어갑니다. 그리고 그 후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성막을 따라서 광야길을 걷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한 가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것은 이 시대 성막, 교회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왜 한국 교회가 지금과 같은 위기를 맞았는가라고 하는 그런 고민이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한국 교회 건물은 어느 성막보다 화려합니다. 세계 제1의 건물들입니다. 크고 잘 지었습니다. 화려합니다. 시설도 좋습니다. 개별 교회 교인의 숫자도 세계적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였습니다. 문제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가장 커다란 문제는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실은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께서 성전에 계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되지요. 그런 점에서 하나님이 성전에 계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성전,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온전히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합당하겠습니다. 성전, 교회가 우리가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외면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 명령에 대한 마음의 감동과 자발적 섬김이 빠졌다는 것입니다. 대신 자신의 욕심이 그 자리를 차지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기쁨이, 그 순수한 기쁨이 사라졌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하여서 교회 일도 합니다. 때로는 자신이 교회를 위하여서 감당한 수고와 하나님이 주신 복을 셈하며 괜찮은 투자였는가라고 생각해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지금은 아니라도 나중에 죽을 때 영생 받으려고 장기 투자하시듯 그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마음으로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이루는 것은 성막을 세우라고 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 행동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는 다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서기 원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감동받은 대로 하나님 우리 자신에게 주신 것으로 힘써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물질을 가진 사람은 물질로, 시간을 가진 사람은 시간으로, 힘을 가진 사람은 힘으로 하나님께 받은 바 사랑에 감사하며 영광 돌리며 성막을, 교회 공동체를, 온전한 교회를 이루어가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서 서로를 격려하며 기쁘고 즐겁게 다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막, 교회를 이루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이 주님 머무시는 성막, 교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온전한 성막, 아름다운 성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도우시는 귀한 역사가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공동체 되기로 작정하고 결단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위에와 귀한 가정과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